그러니까 고건수 역할을 맡은 배우 이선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오늘 저희 영화 개봉 사 일째인데요. 저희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조금씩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엑스맨을 잡기 위해서 조금씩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예, 도와주세요. 네. 아, 영화의 시작은 저희가 열었지만 영화의 끝은 여러분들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제목처럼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아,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 도와주십시오. 아, 좋은 평점, 추천, 두루두루 아시죠? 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끝까지 간다에서 고건수 형사의 여동생 고희영 역할을 맡은 신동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저는 개봉 후에 이렇게 무대인사 다니는 게 처음이라 지금 되게 떨리고 그래요. 여러분께서 제가 다음에도 이런 걸 할 수 있게 제발 돌연변이를 제치시고 <laughs> 저 영화 봐주러 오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조금만 더 여러분께서 도움을 주셔서 다음에 또 한 번 더 모셔도 좋고요. <laughs> 어, 그리고 평점이라는 거 많이 올려주셔서 한국 영화가 일 등 할 수 있게 여러분 꼭 도와주세요. 아셨죠? 네, 영화는 되게 재미있을 예정이고 <laughs> 어, 여러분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박창민 역할의 조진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미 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저희에겐 너무나 큰 도움이 됐습니다. 거기에 저희, 저희들이 작년에 작업한 결과를 이제 보시게 될 건데 영화 보셔야죠, 그죠? 아, 참 부러워요. 바깥에 너무 더워요. 극장에 잘 오셨고. 예. 저희 영화가 십오 세 영화입니다. 조카들하고 사촌 동생들 다시 한번, 어, 데리고 와서 봐도 괜찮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보시고, 어, 좀 재밌었다 그러면, 어, 각종 포털 사이트에 평점 십 점을 좋아요 꽝꽝꽝. 영화가 별로 재미가 없었다. 그래도 평점 십 점을 좋아요 꽝꽝꽝. 아, 영화 이거 정말 형편없다. 그럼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가만히 계세요. 예? 예.
아무튼 어, 보니까는 예, 저희 어, 뭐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도 오시고 예, 어, 오셨는데 그렇게 시원하게 통쾌하게 이렇게 여러분들 즐기고 가실 수 있게끔 저희들이 참 맛있게 만들었으니까요. 아까 뭐 평점을 좀 좋게 주십시오 이런 얘기가 이제는 여러분의 몫이니까 이 영화를 가지고 노십시오. 예, 막 가지고 노세요. 예, 어떻게 되든 상관없으니까. 그리고 평점 잘 안 주실 분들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랬죠? 꼭 지켜주세요. 아무튼 저희는 어, 여러분의 이렇게 성원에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말 귀한 걸음 아주 어, 그 선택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